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공인회계사 오종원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요, 우리 그 실무자들, 그리고 이제 금융기관 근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궁금하시고 있는 부분, 그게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실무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흔히 재무제표라고 하는 건 뭐죠? 자, 공인회계사에 의해서 회사의 회계장부가 적정하게 작성됐는지 여부에 대해서 공인회계사들이 만들어준 보고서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감사보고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감사보고서에는요, 기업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우리가 흔히 회계학을 기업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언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 언어라는 건 뭐냐? 그 회계적인 정보를 이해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중요한 정보가 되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정보의 유용성을 못 가진다는 말씀이죠. 그죠? 여러분들이 흔히요, 회계원리나 기초회계와 관련된 뭐 강의라든지 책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 현실에서 뭐다? 과연 이 회사가 좋은 회사냐 아니면 나쁜 회사냐에 대해서 분석을 하려고 하면요, 분석이 안 되는 경우들 많아요. 알겠습니까? 자, 그 왜 분석이 안 되냐? 이 정확한 계정과목에 대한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요, 특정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래처라든지 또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같으면 여러분이 투자하고자 하는 회사의 회계장부에 나와 있는 계정과목 중에서 우리가 재무제표 분석을 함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되는 세 가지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선수금 아시죠? 선수금. 자, 여러분 선수금이라는 거는 뭡니까? 뭐냐면요, 우리가 물건을 팔기 전에 거래처로부터 미리 선금 땡겨받은 돈을 말해요. 요 선금 땡겨받은 돈은 여러분 우리가 회계장부상에 뭐로 기록이 됩니까? 여러분 요 부채로 기록이 되거든요. 부채. 예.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냐? 여러분이 어떤 회사의 회계장부를 보니까 자, 부채가 많더라. 예를 들면 총 부채가 1,000억인데 이 중에서 선수금이 900억이다. 좋은 회사예요, 안 좋은 회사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요, 회계학에서 빚, 이 부채는 빚이거든요. 빚이 많으면 안 좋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재무제표 분석할 때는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빚 중에서도요, 이 선수금이라는 건 아주 행복한 빚이에요. 왜 행복한 빚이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쟁력이 없는 회사들 같으면 우리가 물건을 팔고 난 이후에도 거래처가 돈을 줍니까, 안 줍니까? 돈 안 주죠. 그죠? 요 선수금은 뭐예요? 우리가 상대방한테 물건을 인도하기 전에 우리 업종이 워낙 경쟁력이 있다 보니까 물건 대금을 미리 우리한테 준다는 거예요. 미리. 미리 돈 받고 뭐다 물건 판다는 겁니다.
아주 행복한 회사죠. 자, 그래서 이 선수금이 있다는 말은요, 동종업계를 비교할 때 다른 동종업계의 계열 거래처보다, 경쟁사보다 선수금의 비중이 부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는 말은 동종업계에서의 경쟁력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선수금이라는 부분은요, 우리가 재무비율을 분석할 때는 단순히 부채라서 이 회사 위험한 회사다고 보시면 안 돼요. 아주 뭐다? 우량한 회사다 하는 걸 나타내주는 척도라 하는 걸 여러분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두 번째 보시면 여러분 이 미지급법인세. 자, 미지급법인세는 뭐죠? 여러분이 12월 31일자로 하나의 사면도가 끝난 회사라면요. 자, 예를 들면 올해 같으면 자, 2016년 12월 31일자로 자, 우리 회사가 국세청에 납부해야 될 법인세 중에서 아직 그 지급 안 한 게 국세청에 미납된 세금이 얼마가 있느냐 이 말이거든요. 요걸 미지급법인세. 역시 미지급법인세도 뭐다? 국세청에 아직 납부 안 한 세금이니까 역시 부채입니다. 자, 예를 들면 여러분 미지급법인세가 만약 1조가 잡혀있다. 1조. 그럼 어떻게 생각해요? 야, 저 회사 빚 많은 회사네, 국가에 대해서 안 좋은 회사겠네. 그게 아니에요. 왜요? 자, 여러분 세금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벌어들인 이익이 있으니까 세금 납부를 하는 거죠. 그죠? 자, 미지급 법인세가 1조라는 말은 여러분 이 회사 이익이 뭐다? 훨씬 많이 났다는 거예요. 만일에 여러분 법인세율이 20%라고 가정을 한다면 12월 말일자로 미지급 법인세가 1조 있다는 말은 여러분 세전이익은 얼마였다? 간단 5조였다는 말이죠. 당연히 벌어들인 이익이 5조니까 5조에 대한 20% 얼마? 1조만큼 법인세 잡혀있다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벌어들인 이익에서 미지급 법인세를 차감한 것만큼은 회사 내부에 이익으로 남아있다는 말씀이에요. 그죠? 따라서 이 미지급 법인세도 단순히 부채니까 뭐다? 어렵고 안 좋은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요 미지급 법인세가 높다는 말은 뭐예요? 그만큼 벌어들인 이익도 많다는 것을 함축적으로 느끼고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 이 재무제표 분석과 관련된 강의를 하다 보면요, 요 두 가지와 관련된 개념들을 여러분 너무 많이 물어보세요. 그리고 잘못 알고 있는 케이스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요 두 가지 개념은 여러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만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부동산의 재평가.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회계 기준은 종전에는 부동산 재평가가 안 됐어요. 자, 안 됐다가 자, 2011년도부터요 국제회계 기준이 도입되면서 국제회계 기준상에 자, 토지나 건물 등 부동산을 취득하게 되면 취득가액보다도 연말의 공정가액, 즉 시가가 훨씬 높다면 높은 가액을 회계장부상의 자산으로 기록할 수 있다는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이게 국제회계에서 도입되면서요, 이제는 비상장법인에 적용되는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도 똑같이 여러분 적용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국제회계 기준이 적용되는 상장법인뿐만 아니고 자, 비상장법인의 경우에도 뭐다? 부동산을 재평가 12월 말일자의 공정가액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재평가는 어떤 회사들이 유익할까요? 자, 여러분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일에 여러분 12월 31일자로 부동산 재평가하기 이전의 회사의 재무상태표가 어떻게 되느냐? 자, 이 회사가 토지 얼마 주고 10억짜리 10억 주고 샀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의 부채는 얼마고? 자, 부채가 9억이고 뭐다? 순수하게 우리 회사의 자본이 얼마? 자, 1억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가요, 2016년 12월 말일자로 부동산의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시가가 얼마더라? 100억이더라는 겁니다. 야, 엄청 좋은 회사죠? 당초 10억 주고 샀는데 연말에 시가가 얼마? 자, 100억이더라. 자, 이때 국제회계와 일반 기업회계에 의하면 뭐다? 토지 10억짜리를 100억으로 재평가할 수 있거든요. 자, 재평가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평가 이후에는 회사의 자산이 얼마가 되죠? 자, 시가인 얼마요? 100억이 되는 거예요. 100억. 자, 그런데 이 회사가 연도 중에 추가로 부채를 상환하거나 빌리지 않았다면 기초에 있는 부채가 아니 연말의 부채는 역시 얼마다? 똑같이 9억이 되겠죠. 9억. 맞습니까? 자, 그럼 우리 회계장부상에서는 뭐다? 왼쪽의 자산과 오른쪽의 부채와 자본의 합은 항상 같아야 되잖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때 자본이 얼마가 된다? 자, 91억이 된다는 거 아시겠죠? 맞습니까? 즉 뭐다? 여러분, 우리 자산이 당초에 취득한 가액보다도 시가로 평가하니까 자산이 얼마가 증가했다? 여러분 90억이 증가했죠. 그죠? 요 90억 증가한 것만큼 어떻게 된다? 평가 이전의 자본이 1억이었는데 평가 이후에는 90억이 더해져서 자본이 얼마 된다? 91억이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 회사 평가 이전에는 부채 비율이 어떻게 돼요? 우리 흔히 부채 비율은 뭘 말하죠? 자, 분모 자기 자본분의 분자 얼마요? 부채 곱하기 100% 한 거를 우리는 부채 비율이라고 합니다. 자, 부동산 재평가 하기 이전에는 이 회사가 부채 비율이 얼마였어요? 여러분 900%예요. 여러분 부채 비율이 900%라는 건 무지 여러분 안 좋은 회사입니다. 여러분 상식으로 재무제표 분석할 때 알아두셔야 될게요. 우리 일반적인 상장법인이라면 자, 부채 비율이 100% 이하, 이란 100% 이하인 회사 우리가 부채 비율이 초우량 기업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자, 보세요. 900%예요. 무지 안 좋은 회사죠. 자, 근데 이 회사가 부동산 재평가를 하게 되니까 부채 비율이 어떻게 돼요? 부채 비율이 91억 분의 9억 곱하기 뭐예요? 100%. 여러분 거의 부채 비율이 얼마가 돼요? 10% 정도 되죠. 10%. 여러분 평가하기 이전에는 부채 비율이 900%였는데 평가를 하니까 부채 비율이 얼마요? 100% 이하의 초우량 기업이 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재무제표를 분석을 한다든지 또는 재무제표 분석, 평가를 받기 이전의 회사라면 이러한 여러분 우리가 합법적인 부동산 재평가를 통해서 재무비율을 우량하게 뭐다 할 수 있다는 여러분 중요한 여러분 내용들을 알아두셔야 돼요. 물론 여러분 이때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부동산 재평가를 할 때 이 시가 있잖아요. 요 시가 여러분 마음대로 잡으시면 안 돼요. 자, 어떻게 해야 된다? 자, 객관적이고 공정한 감정평가법인의 감정을 받는다든지 또는 부득이하게 여러분 감정을 받지 못한다면 만일에 부동산의 시세가 실제 우리 12월 말일자의 뭐다? 개별 공시지가 발표된 내용과 알겠습니까? 유사성이 있다면 이러한 개별 공시지가도 뭐다? 우리가 대체적인, 즉 대안적인 평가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때 그 개별 공시지가가요, 객관적인 시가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감사를 받는 여러분 뭐 회계법인 또는 감사인의 뭐다 사전적인 거죠. 합당한 평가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 제가 이 재무제표 분석 여러분 중요한 중요한 재무 분석상의 팁을 전해드렸으니까 이 내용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현업에서 유익하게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